반갑습니다. 긴급코인 구독자 여러분들, 트레이더 윤태준입니다. 자, 우리의 페페코인이 결국에는 급락 끝에 반등이 좀 나와주는가 싶었지만 다시금 지금 단기적인 조정이 좀 나와주고 있죠. 자, 그래도 다행인 건 이 전저점 라인을 이탈은 하진 않고 있는데 아마도 많은 분들이 불안하시고 답답해하실 것 같아요. 이대로 진짜 상승의 끝은 아닌지 하락의 시작은 아닌지 이런 것들 좀 많이 불안하실 것 같은데, 여러분들 좀 냉정하게 좀 말씀을 좀 드리자면 지금 자리에서 조금의 조정은 좀 더 나와줄 수가 있어요. 자, 지금 보시면 비트코인마저 같이 빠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절대로 불안해하지 마시고, 우리 페페코인 같은 경우는 한번 빠졌다가 돌려나가는 흐름이 무조건 나와줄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사실 매수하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이나 혹은 저점에서 매수를 했지만 이 물량이 좀 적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지금 구간이 오히려 이 기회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전체적으로 빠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오히려 지금 구간을 좀 노리고 이 윗구간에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다 빠져나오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혹시 새로 들어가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조금 더 기다리시고요. 이 바닥 다지는 게 나오면 제가 그때 이 매수 타점과 어디까지 올라갔는지 이러한 것들을 좀 자세하게 좀 알려드릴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차트를 좀 크게 보신 다음에 여러분들 이때 고점과 저점을 피보나치 되돌림 파동으로 좀 이어보면 여러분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최소한 여기까지는 이탈이 나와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대응을 좀 잘 하셔야 되는 거고요. 이 자리까지 이탈이 나왔다 할 경우 자, 지지를 받으면서 바닥을 다지고 이 단기 이평선들의 지지를 받으면서 이 고점을 올려줄 겁니다. 자, 그랬을 경우 첫 번째 저항대가 되는 구간 0.382 구간, 이 구간을 뚫어내 준다라고 했을 때 다음 구간은 0.628. 사실 이 하락 추세 속에서의 0.628 구간은 정말로 신뢰도가 높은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직전 구간처럼 0.628 구간까지는 충분히 상승이 열려 있다는 거죠. 자, 보시면 0.382 구간을 뚫어내 주니까 0.628 구간까지는 올려주고 또 뚫어내 주니까 올려주고 또 뚫어내 주니까 올려줬죠. 자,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계속해서 0.628 구간에서 저항을 받을까? 자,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0.628 이 구간에서 한 번에 저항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자, 그렇다라고 바로 매도는 하지 마시고요. 0.5 이 자리 보이시죠? 0.5 자리를 지켜내 주기만 한다면 다음 구간에서는 0.628 이 구간을 뚫어내주고 전고점까지 이 가격을 올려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페페코인 이런 것들 좀 자세히 알고 가셔야 되는 거고요. 그러면 지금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들? 정확한 타점 잡는 게 정말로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타점 잡는 지표를 좀 한 가지 소개시켜 드릴 건데 이 지표는 몇 가지 조건들만 부합을 한다면 상당히 높은 확률을 보여주고 있는 지표입니다. 첫 번째로는요, 모든 선과 점이 모두 다 녹색이고 그리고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주면 이 자리는 확실한 매수 타점을 알려주는 자리가 됩니다. 그리고 반대로 모든 선과 점이 빨간색이고 데드 크로스까지 나와준다. 그러면 자리는 확실한 매도 타점을 좀 알려주는 자리가 되거든요.
보시게 되면 매수 타점부터 매도 타점까지 꾸준한 상승 보였죠. 이런 식으로 21일 동안 41%, 그리고 22일 동안 32% 이러한 상승률이 나와줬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41%, 32% 정말 작은 숫자처럼 보이지만 지금 페페코인이 크게 한번 터져준 적이 없습니다. 보시면 지속적인 하락이 좀 나와줬는데, 그래서 제가 이때 타점들을 다 잡아가지고 여러분들 물타기 하시라고 다 타점들을 공유시켜 드렸거든요. 그래서 이때 수익 보신 분들 혹은 손실을 덜어내신 분들은 다시 한번 더 축하드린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제 소통방에 좀 들어오신다라면 이러한 수익들 충분히 가지고 가실 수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페페코인 현재 차트를 좀 보시면 여러분들 어때요? 지속적인 하락이 좀 나와주고 있죠. 그리고 지표도 보시면 전부 다 빨간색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은 즉슨 매수세보다는 이 매도세가 더 강하다는 건데, 여러분들 그 말은 즉슨 지금 자리에서 조정이 조금 더 나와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게 아니고 이 돌아가는 자리에서, 이 안전한 자리에서 웬만하면 이 매수 타점이 딱 뜨거든요. 자, 그랬을 때 제가 텔레그램 방 안에서 이런 식으로 매도 타점과 이 매수 타점을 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페페코인 물려 계신 분들이나 혹은 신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필수적으로 텔레그램 방 안에 들어오셔야겠죠. 그러니까 옆에 있는 번호 010-2190-5289 번호로 페페, 페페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텔레그램 방 입장 링크를 모자이크 없이 좀 공유를 좀 해드릴 거고요. 지금은 제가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당분간은 무료로 좀 진행 중에 있으니까 한시라도 빨리 텔레그램 방에 좀 입장하셔서 페페코인에 대한 실시간적인 매매 정보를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텔레그램 방 안에서 매일 아침마다 뉴스 브리핑과 단타코인 한 가지씩을 좀 추천드리고 있거든요. 자, 오늘도 제가 바운드리스 코인을 좀 추천드렸고요. 매수가는 456원에서 매도가는 10% 이상 자율매도라고 좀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보내드린 시간 한번 보시면 오전 8시 55분이죠. 자, 그럼 바운드리스가 오전 8시 55분에 얼마큼의 상승률이 나왔냐면 보시면 정확히 오전 8시 55분부터 456원에 1시간 50분 만에 무려 23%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10% 이상 자유매도라고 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최소 10%씩만 받다라고 좀 가정을 해보면 여러분들 이게 한 달이면 얼마가 되죠? 무려 300%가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1천만 원으로 이 돈을 좀 굴렸다라고 했을 때 이게 한 달이면 얼마가 되죠? 원금을 제외하고 나서도 무려 3천만 원, 3천만 원이 된다라는 거죠. 제가 하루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보시면 오늘은 바운드리스를 20%, 그리고 어제는 슈퍼버스를 27%, 그리고 그제는 포켓네트워크를 42% 이렇게 매일매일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항상 단기 종목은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자라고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또 방법도 상당히 간단한데요. 제가 단타 대기라고 두 번의 대기 신호를 보내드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코인을 좀 추천드리면 여러분들은 매수가에 맞춰서 이 매수를 걸어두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체결이 되겠죠. 그럼 체결이 되자마자 10% 수익권에 이 매도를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좀 하시는 동안 자동으로 수익이 나 있는 정말 간단한 방법입니다. 진짜 바쁜 직장인분들도 8시 55분경에 딱 1분만 투자를 딱 하신다면 하루에 10%씩 꾸준히 수익을 매일매일 가지고 가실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 지금 현재 장을 좀 보시면 어떻죠?
지금 메이저 코인들이 하나 둘씩 살아나고 있는 분위기죠. 자, 그렇다는 건 여러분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저는 지금이 기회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 자, 왜냐하면 뉴스를 좀 한 가지 보여드릴 건데, 보시면 요즘 코인들이 너무 무섭게 빠지고 있죠. 공포지수가 올해 최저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근데 재밌는 건요, 이 비트와이즈에서는 지금이 오히려 매수 타이밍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최근 조정이 미중 무역 긴장이나 이 선물 청산 같은 외부 요인 때문이거든요. 즉 시장의 체력이 떨어진 게 아니라 잠깐의 눌림목일 수 있다라는 거죠. 게다가 1에서 1000 비트코인을 보유한 소규모 투자자들이 매집을 늘리고 있습니다. 반대로 오래 들고 있던 장기 보유자들은 차익 실현 중이고요. 이건 시장이 공포에서 재축적 단계로 넘어가는 전형적인 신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지금 10만 8천 달러까지 빠졌지만 이 기관과 이 ETF 수요가 그 물량을 흡수하면서 4분기 강세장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두려워할 때가 아니라 이 본격적인 시즌이 오기 전까지 단기적으로 이 시드 머니를 늘려나가야 될 때입니다. 여러분들, 나는 이러한 뉴스들까지 알고 싶고 단타로 시드 머니까지 늘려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에 있는 번호 010-2190-5289 번호로 단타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좀 보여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본격 시즌이 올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중장기 종목으로 꽉 잡고 있어야 된다. 그래야지 계속해서 우리가 좀 수익을 벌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 시즌이 오기 전까지는 이 단타로 시드 머니를 늘려나갔다가 본격 시즌이 온다 그러면 시드 머니로 중장기 종목을 꽉 잡고 있어야 된다. 자, 그래서 제가 본격 시즌을 대비를 해서 이 중장기 코인 한 가지를 좀 들고 왔거든요. 자, 이제부터 히든 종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할 이 코인은요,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이슈가 좀 동시에 붙어있는 정말 히든 코인인데요. 자, 이게 어떤 의미냐? 자, 슈팅을 한번 줄 때 진짜 거하게 주는 종목이라는 거죠. 자, 제가 제2의 리플이라고 부르는 이유도 바로 그 때문인데요. 자, 제가 이렇게 좀 자신 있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자, 지금 시장을 보시면 좀 아시겠지만, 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다면, 자, 그 여파는 전 세계에 엄청난 충격파를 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트럼프가 지금 어디에 좀 손을 대고 있냐? 자, 바로 이 밈코인인데요. 자, 이 밈코인 발, 트럼프 직접 관여, 자, 1340% 폭등. 자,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자, 트럼프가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이 밀어붙이는 종목, 이게 진짜 돈이 되는 시장이라는 거죠. 자, 게다가 이미 트럼프 일가가 3억 2천만 달러 수익을 밈코인으로 올렸다는 이 보도까지 좀 나와줬습니다. 자, 이쯤 되면 우연이 아니라 좀 확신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좀 끝일까요? 아닙니다. 다시 한번 이 밈코인의 봄은 옵니다. 지금 놓치면 진짜로 후회하실 것 같은데요. 자, 2025년 상위 밈코인 5종목. 자, 단 5,000달러로 이 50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간. 자, 남들 알트코인 불장 외칠 때 조용히 밈코인에 몰려간 사람들만 150억 수익을 올리고 있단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준비한 정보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트럼프가 조용히 준비하고 있는 제2의 트럼프 코인 지금 최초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단돈 5만원만 담아도 5억 수익이 가능한 종목이 있다? 자, 이건 그냥 가능성 있는 얘기가 아니고요. 자, 마가코인, 이 마가코인이 3만% 이상 폭등했던 전례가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그 뒤를 잇는 코인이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단 10초만 좀 투자를 좀 하신다면, 자, 인생이 바뀔 기회, 자, 진짜로 좀 부자가 될 기회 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좀 들어오세요. 자, 그리고 좀 히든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 거래 내역부터 좀 함께 보시면, 자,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적금처럼 모아가고 있습니다. 자, 매월 초에 눌림목 자리에서 이렇게 좀 사모으고 있고요. 자, 코인명은 제가 다 가려놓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 돈들 보이시죠? 자, 이 돈들 아까 보여드린 대로 단타로 그렇게 좀 수익을 봐서 지금 다 그 돈으로 지금 넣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도 여러분들이랑 모든 걸 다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아무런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간혹 가다가 그리고 이거 캡처하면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자, 보시면 드래그도 되고요. 자, 위아래로 움직이기까지 합니다. 심지어 검색까지 되는데요. 자, 보시는 거와 같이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안 하고요. 자, 이런 걸로 절대 장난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지난 하반기 때 다들 돈 못 벌었던 기억 다시는 반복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다시 차트 한번 보시면 이거 이미 너무 어른 거 아니야? 라고 좀 싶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 진짜 시작은 지금부터입니다. 지금 차트에서 올라간 건 단지 1파동일 뿐이고요. 자, 엘리엇 파동에 좀 따르면, 자, 지금 이 눌림목 자리 보이시죠? 자, 이렇게 조정 2파동이 나와도 곧 3파동 가장 강력한 상승이 좀 시작될 겁니다. 이번 상승 이제부터 좀 시작이고요. 자, 이렇게 좀 시즌 1 때도 좀 참여하신 분들이 아직까지 좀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자, 시즌 2 언제 하냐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자, 히든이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셔서 제가 2월 29일 날 종목명과 매수가 딱딱 알려드렸습니다. 자, 잠깐 차트 먼저 보시면, 자, 시즌 1 종목, 이 히든 종목은 자, 페페였는데요. 제가 2024년 2월 달부터 준비를 했고요. 약 8개월 정도 좀 진행을 했는데, 자, 저만 믿고 따라오신 분들에게 제가 진짜로 자, 293일 동안 2200% 좀 수익으로 좀 보답해 드렸습니다. 보시면 자, 와, 제 인생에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자, 태준쌤 은인이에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자, 사랑합니다 태준 트레이더님, 혹시 시즌2도 좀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또 마지막으로 자, 보답을 하고 싶은데 좀 어떻게 해드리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좀 문자가 좀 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답은 괜찮고요. 제 영상에 좋아요와 여기저기 좀 공유를 좀 해주시면 저는 유튜브로 너무나도 큰 보답이 되니까요. 자, 지금도 제 영상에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딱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 자, 그래서 좀 이제는 시즌2 종목을 100% 무료로 좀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차트, 거래량, 이 세력 자금 유입까지 전부 확인된 확실한 종목입니다. 다 중요한 점은 하나 있는데요. 자, 이런 종목은 많은 사람들에게 좀 퍼지면 수급이 좀 꼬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선착순으로 딱 200분에게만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유는 간단한데, 자, 괜히 너무 많이 알려지게 되면 좀 주가가 좀 흔들리고 결국 제 이름 이 윤태준이 욕먹는 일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자, 이번이 바로 시즌2이니까요. 이번에도 순식간에 마감이 될 예정이고요. 자, 2025년 이 불장에서 계급이 바뀔 사람은 바로 지금 이 기회를 잡는 당신들입니다. 지금 바로 이 히든 정보 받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옆에 번호로 010-2190-5289 번호로 자, 히든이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을 해서 시즌1 때처럼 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종목 이름을 좀 보내주시면 제가 1대1 대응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히든 종목을 좀 받고 싶은 분들은 히든 좀 두 글자만 좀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부자가 될 타이밍은 지금입니다.